천재진단 아이큐퀴즈 2탄 5문제. 당신은 두뇌를 얼마나 활용하고 있나요? 천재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IQ 퀴즈 수수께끼. 문제를 푼 뒤 천재 진단표를 확인하세요. 제한 시간은 문제마다 다릅니다. 7초 2문제, 28초 1문제, 14초 2문제, 총 5문제이며 천재 진단표는 끝에 있습니다. 문제 1. 홍길동은 육고기의 경우 소고기보다 양고기를 좋아한다. 채소의 경우 오이보다는 당근을 좋아하며 과일의 경우 사과보다는 복숭아를 좋아한다. 같은 규칙에 따를 경우 홍길동은 가자미와 고등어 중 어느 것을 더 좋아할까요? 제한 시간 7초입니다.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은 고등어. 해설. 홍길동은 이응 받침이 있는 음식을 좋아합니다. 문제 2. 만드는 사람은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구입하는 사람은 그걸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는 사람은 그걸 보지 못합니다. 위 설명에서의 그걸은 무엇일까요? 제한 시간 28초입니다. 힌트. 일반적으로 그걸 구입하는 사람은 자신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은 관입니다. 해설. 관은 시체 담는 궤를 이르는 말입니다. 문제 3. 뉴질랜드 산악인 에드먼드 힐러리는 1953년 5월 29일 33세 나이에 세르파 텐징 노르가이와 함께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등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에베레스트 산이 발견되기 전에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이었을까요? 제한 시간 14초입니다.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 에베레스트. 해설. 외부 세계에 드러나지 않았을 뿐 그 이전에도 에베레스트 산이 지구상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문제 4. 빼기를 할 경우 25에서 5를 몇 번 뺄 수 있을까요? 제한 시간 7초입니다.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정답. 딱 한 번. 해설. 25에서 5를 빼면 20이 됩니다. 20에서 5를 빼는 것은 문제 의도와 관계없습니다. 문제 5. 설령 굶어 죽더라도 20세기까지 북극에 거주한 원주민들은 펭귄의 알을 먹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한시간 14초입니다. 잠시 후 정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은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 펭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해설. 펭귄은 남극에만 있고 북극에는 살지 않습니다. 천재 진단표. 5문제를 모두 맞히면 천재 확실. 서너 문제를 맞히면 천재인 듯 아닌 듯. 한두 문제를 맞히면 천재 불확실. 한 문제도 못 맞히면 천재 아닌 것 확실.